Welcome back to 모터비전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르노의 전동화 전략을 대표하는 모델이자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갖춘 르노 메간 E-테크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전통적인 메간의 이름을 유지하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전기차 시대에 맞게 재탄생한 모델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르노 메간 E-테크의 외관 디자인은 첫눈에 봐도 기존 르노 차량들과는 다른 미래적인 감성을 전달합니다. 날렵한 LED 헤드램프와 슬림한 전면부 디자인은 전기차 특유의 세련됨을 강조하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차체 라인은 효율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해치백과 크로스오버의 특징이 절묘하게 결합된 실루엣은 도심과 교외 어디에서나 잘 어울리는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줍니다. 후면부의 라이트 바 디자인 역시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게 하며 고급스러운 인상을 완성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르노 메간 E-테크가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하나의 디지털 공간처럼 느껴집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대시보드에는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세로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으며 직관적인 UI 덕분에 조작이 매우 편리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빠른 반응 속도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해 주행 중에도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재 선택 역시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보이며 친환경 소재를 활용해 전기차의 정체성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안정적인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 덕분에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일상적인 사용은 물론 주말 여행에도 충분한 적재 능력을 제공해 실용성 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을 만합니다. 르노 메간 E-테크의 핵심은 바로 전기 powertrain에서 나옵니다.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반응은 가속 시 매우 부드럽고 경쾌한 주행 감각을 만들어줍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함이 돋보이며 신호 대기 후 출발할 때도 소음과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출력과 균형 잡힌 차체 세팅 덕분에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 질감은 전반적으로 매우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면서도 차량의 움직임을 단단하게 잡아줘 편안함과 핸들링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스티어링은 전기차답게 가볍지만 정확하며 도심에서의 차선 변경이나 주차 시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낮은 무게 중심은 코너링 시 안정성을 높여주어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효율성 또한 르노 메간 E-테크의 중요한 장점입니다. 전기차 특성상 연료비 부담이 적고 일상적인 충전 환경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은 감속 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회수해 주행 효율을 더욱 높여주며 도심 주행에서 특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출퇴근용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매우 현실적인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안전 사양 역시 최신 트렌드에 맞게 충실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로 유지, 자동 비상 제동, 주변 상황 인식 등 여러 기능을 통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전기차 초보 운전자에게도 큰 도움을 주며 보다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르노 메간 E-테크는 단순히 친환경 차량이라는 점을 넘어 일상에서의 사용성과 감성적인 만족감까지 고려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디지털 중심의 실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 성능은 전기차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해줍니다. 특히 기존 내연기관 차량에서 전기차로 전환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매우 설득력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르노 메간 E-테크는 전기차 시대에 걸맞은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모델입니다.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이동까지 균형 잡힌 성능을 원하는 분들, 그리고 스타일과 효율성을 동시에 중시하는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모터비전에서 소개해드린 르노 메간 E-테크가 여러분의 전기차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